네, 이번 시간에 원의 접선의 방정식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가 앞에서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 살펴봤죠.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난다. 자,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는 것은 접한다라는 소리죠. 자, 그리고 만나지 않는다. 이거 살펴봤거든요. 자, 그럼 이번 시간에 뭐를 살펴볼 거냐면 제목 그대로죠. 접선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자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원이 있고요. 자, 원에 접하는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얘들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접선도 결국 뭡니까? 접선도 결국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직선이죠. 직선. 접선도 뭐다? 직선이라는 겁니다. 그럼 우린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두 가지를 알면 된다라고 했었지. 자, 첫 번째가 뭐죠? 기울기죠. 기울기. 자, 기울기를 알면 되고, 자, 두 번째는 뭡니까? 한 점의 좌표를 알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원리를 한번 같이 살펴볼 건데, 자, 그럼 원이 있고요. 자, 원이 있어요. 원이 있고, 자, 그리고 접선 한번 그어 볼까요? 자, 접선을 그었죠. 자, 그러면 우리 원의 중심에서 이 접점까지 연결하게 되면 반드시 여기는 수직이 됩니다. 수직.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우린 이 기울기를 구한다 했죠. 자, 그 다음에 요 직선, 요것도 직선이잖아요. 그죠? 요 직선. 자, 그리고 자, 요 직선. 보이나? 자, 수직이라 그랬어요. 자, 뭐라고요? 자, 요 직선하고 자, 요 직선이 뭐라고요? 자, 수직이다. 자, 두 직선이 수직일 조건이 뭐였더라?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었죠. 자, 그럼 다시 볼까요? 자, 원의 중심과 접점을 이은 반지름. 원의 중심과 저점을 이은 이 반지름. 다시 말하면 요 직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직선하고. 자, 그리고 접선은 뭐임으로? 수직임으로. 자, 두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다라는 이 사실을 이용하여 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한 점을 알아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기울기 구했다라고 칩시다. 자, 그럼 y는 mx까지 구했다라고 쳐요. M값까지 구했다라고 치자고요. 자, 그럼 얘들아 뭐만 찾으면 돼요, 이제? 요 n값만 찾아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n값을 어떻게 찾을 거냐 하니까, 자, 우리 앞에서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 원하고 직선이 접한다. 그래서 자, 그럼 떠올라야 되는 게 뭐라 그랬죠? D는 R이다. 요게 바로 튀어나오셔야 돼요. 자, R은 뭡니까? 원의 반지름이죠. 자, D는 뭡니까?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요 직선까지 거리가 D죠. 자, 요 사실을 통해서 뭐를 구할 수 있다? N 값을 찾을 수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펴볼 내용이 총 세 가지거든요. 자, 뭐냐면, 자, 원이 있고요. 자, 원 위에 접점이 주어질 겁니다. 자, 원 위에 접점이 주어졌을 때 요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거 하나 나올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질 거예요. 자, 접선의 기울기가 예를 들어서 1이다 이랬다고 칩시다. 자, 그럼 기울기가 1인 접선은 두 개죠. 이렇게 두 개. 두 개. 자, 요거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원 밖의 점, 원 밖에 한 점이 있어요. 원 밖의 이 점에서 원의 접선을 그을 수 있겠죠. 자, 접선 몇 개 그을 수 있느냐? 두 개 그을 수 있습니다. 자, 얘들아, 다시 1번은 뭐예요? 원 위의 점, 원 위의 점 접점이 주어졌을 때 이 점을 지나는 접선을 구하시오. 이건 한 개밖에 없어요. 자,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두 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원 밖의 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이 몇 개다? 두 개라는 거. 요 세 가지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